자, 이제 에베소서 마지막 부분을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성도에게는 싸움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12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이렇게 하면, 씨름이라는 것이 우리나라의 민속적인 놀이가 아니라 격투라 했습니다. 상대방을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는 싸움, 한 사람이 죽을 때까지 싸우는 그런 싸움이라 했습니다. 이것은 내가 원하던 원치 않던 이 싸움이 성도에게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싸움에는 두 가지 문제가 있다 했습니다. 첫째는 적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사탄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사탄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마귀가 역사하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착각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가 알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대적이 있다는 말이에요. 마귀는 지금도 이곳에서 역사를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사탄이 내 숨통을 끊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도록 그렇게 계속해서 공격한다는 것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깊이 있게 생각하고 인식하고 산다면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적이 없는 게 아닙니다. 자, 둘째는 악한 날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악한 날은 하나님이 사탄에게 성도를 괴롭히고 핍박하도록 미혹하도록 그냥 허락하시는 날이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그 십자가에서 죽는 날까지 그런 악한 날이단 말이에요. 그런 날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기도하셨지요. 7년 대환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적 그리스도가 와서 성도를 핍박하고 미혹하고 배교시켜도 하나님 응답하지 않고 계신단 말입니다. 자, 그런 악한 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이 악한 날에 대한 인식이 없습니다. 자빠집니다. 왜 내게 이런 일이 있지? 하나님 안 계신 게 아닌가? 왜 이렇게 악이 강하지? 왜 이렇게 내버려 두시지? 그것을 모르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도가 이 싸움에서 이기고 승리하도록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이 전신갑주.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보았습니다. 자, 첫째는 진리의 허리띠를 했습니다. 그 말씀을 순종하는 이 공의로운 성실한 삶을 말합니다. 의의 호심경, 이것도 마찬가지 의로운 삶이란 말입니다. 자, 마귀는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가 죄가 없어야 된다. 왜냐하면 마귀가 우리의 죄를 딱 걸고 넘어지면 우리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죄 없는 사람이 마귀 앞에 당당하단 말입니다. 자, 셋째는 평안의 복음의 신입니다. 평안의 복음으로 교제해야 됩니다. 복음 안에서 교제할 때 참된 화평과 평강이 있다는 말입니다. 자, 넷째는 믿음의 방패라 했습니다. 끊임없이 마귀와 불화살을 공격할 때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막아주신다는 그 믿음, 신뢰, 이것이 있어야 됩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끊임없이 공격하는 마귀를 우리가 어떻게 해요? 대적해서 이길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구원의 투구입니다. 하나님 날 구원해 주신다는 이 믿음. 자, 그래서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다 같은 내용입니다. 막아주시는, 보호하시는. 그리고 무기가 있댔지요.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성령의 검, 말씀. 자, 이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는 승리합니다. 이 말씀으로 마귀를 이긴단 말이에요. 말씀이 없는 사람은 다 자빠지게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자, 하와가 그 뱀의 유혹을 받아 넘어가는 이유도 말씀이 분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와가 말씀을 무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40일 광야에서 금식하신 후에 마귀가 유혹할 때에 어떻게 시험할 때 어떻게 이겼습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이겼다. 말씀으로 무장하셨기 때문에 이겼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단을 마귀를 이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말씀이 있어야 돼요. 자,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좋은 말씀들은 암기하셔야 됩니다. 외우셔야 돼요. 왜냐하면 사탄이 우리가 말씀 앞에 서지 못하도록 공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외우게 되면 이 말씀이 내가 기도 중에도 나옵니다. 이 말씀이 기도 중에도 생각납니다. 기도 중에 지금 상황에 필요한 말씀이 어떻게 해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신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사단 마귀 대적에서 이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자, 사단을 이기기 위해서 또 다른 무기가 있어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기도입니다. 기도. 자, 제가 지난주에 기도로 마귀를 이길 수 없다 했습니다. 기도만으로는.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뭐 금식하고 산기도하고 이러면 내가 마귀를 이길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나서 기도는 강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기도는 반드시 우선되는 게 뭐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상태에 기도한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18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자, 여기서 모든 기도란 말은 모든 일을 만났을 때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사실 우리가 또 어떤 부분은 아유 이런 것까지 기도해야 될까? 좀 이런 염치 없는 부분도 있잖아요. 아, 내가 이런 것까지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까? 이런 내가 알아서 할 수 있는데, 이런 기도도 있을 수 있단 말입니다. 예를 들면 뭐 물질적으로 좀 하나님 돈 좀 주세요. 돈이 좀 필요합니다. 뭐 하나님 뭐 또 우리 자녀들의 성적이 좀 좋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기도라든지 아니면 세상적인 어떤 필요 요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 기도를 하다 보면 아, 이런 기도가 좀 세속적이진 않나. 이런 기도는 좀 뭔가 좀 믿음이 없는 초신자적인 기도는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일에 구해야 됩니다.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기도하는 시간을 정해놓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자, 가지고 지금 우리는 어때요? 항상 무시로 시도 때도 없이 성령 안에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의지해서 기도해란 말입니다. 우리는 시간과 장소를 특별히 그것으로 이렇게 제한할 필요 없습니다. 항상 하나님과 기도해야 돼요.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자, 성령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 기도해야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 생각해야 될 중요한 부분이 바로 전신갑주를 입어야 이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어서 생각할 게 뭐라고요? 기도해라는 말입니다. 그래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내 생각을 항상 붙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좀 집중력이 없는 분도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다가 뭐 기도를 깊이 못한다든지, 자, 이런 것들이 마귀가 방해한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구해야 된다. 성령님, 제가 제 생각과 입술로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성령님이 계속 감동 주셔서 내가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된단 말이에요. 사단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 기도를 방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마귀의 공격들이 있다는 사실 기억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할 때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 먼저는 하나님 전신갑주를 입고 싸우란 말이에요. 전신갑주 입고 마귀를 대적하고 굴복시킨 다음에 어떻게 해요? 기도해란 말입니다. 그렇게 기도에 힘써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시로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사탄도 우리를 무시로 시도 때도 없이 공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만 공격하는 게 아니라 믿음의 한 가족, 형제, 우리 곡성교회 식구들 다 마찬가지란 말입니다. 똑같이 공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해야 된다. 중보기도는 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드릴 수요 예배가 이 중보기도의 시간을 삼지 않습니까? 아주 귀하고 복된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요 예배 때처럼 중보기도 힘쓰고 또 새벽마다 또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는 이 정말 아름답고 중요한 사명이고 사역입니다. 중보기도에 헌신하시고 쓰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요, 말씀 사역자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자, 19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아멘. 여러분, 한 나라의 대통령 중요하지요. 한 나라의 정치, 경제, 안보, 문화, 여러 영역에서 또 지도자들 참 중요합니다. 자, 이런 사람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의 어떤 역할에 따라서 나라의 흥망성쇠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자, 말씀 사역자는 교회와 성도들과 아주 이 성도 영성 사역이 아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말씀 사역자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 사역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성도님들의 영성과 교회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란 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도 자기를 위해 기도해 달라고 할 때에 무엇을 위해 기도해 달라고 하고 있습니까? 사실 에베소서 말씀을 기록할 당시에 바울은 감옥에 있습니다. 감옥도 오늘날 우리처럼 시설이 좀 그래도 조금 견딜 만한 곳이 아니라 이 구덩이를 깊이 파서 거기다 사람 넣고 그냥 위에 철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곳에서 생활하고 있는 사도 바울. 여러분, 이 감옥에 갇힌 사람이 제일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 감옥에서 빨리 풀어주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기도 아닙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것을 기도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이 감옥에 간 이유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왜 감옥으로 보내셨느냐? 감옥에 있는 간수들과 죄수들에게 뭐하라고? 복음 전하라고 자기를 보내신 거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감옥에서 구해 주십시오. 그것을 기도 제목으로 부탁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성도의 우리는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어디로 가든지 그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내신 이유가 있다는 말입니다. 만약에 우리도 뭐 억울하게 누명을 썼거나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사도 바울처럼 이렇게 된다면 그 이유도 다 있다는 말입니다. 또 원치 않는 어떤 질병으로 병원에 가게 된다든지 입원하게 된다든지 다 이유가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유란 말이에요. 이런 저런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께서 나를 그 어떤 사람에게 보내시는 거죠. 만나는 관계를 통하여서 또 그런 사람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간에 누구를 만나지 간에 아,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구나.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생명을 또 영혼을 일깨우라고 붙여줘 보내셨구나. 나를 거기에 불러주셨구나. 이런 나에게 붙여줄 영혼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도 지금 마게도니아에서 지금 이제 마게도니아로 하나님 보내셨잖아요. 성령이 사도 바울은 소아시아로 가고 싶었는데 성령님이 마게도니아로 보냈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유럽 전도를 떠날 때에 간 곳이 바로 빌립보 아닙니까? 귀신 들린 요종을 구해줬다가 억울하게 감옥 갇혀 매맞고 빌립보 감옥에 갇혔단 말이에요. 자, 그 가보니까 누가 있었습니까? 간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 유명한 사도행전 16장 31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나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 이 말씀을 간수에게 전해주고 간수와 온 가족이 예수님 믿고 그들이 빌립보 교회가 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 첫 열매가 있단 말이에요. 자, 바울은 어디로 가든지 간에 낮은 사람에게 복음 전하고 높은 사람에게도 복음 전하고, 왜? 자기를 그렇게 세웠기 때문에 총독들, 임금들 다 복음을 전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도 자기 기도를 부탁할 때 감옥에서 좀 풀려나오게 해달라든지 아니면 뭐 지금 감옥에서 지금 뭐 굶주리고 있다, 좀 이게 사식을 좀 넣어달라, 재정적으로 어렵다, 또 여러 또 힘든 것들이 있다, 뭐 필요한 것들이 있다, 그걸 부탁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두 가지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19절에 보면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뭘 달라고요? 말씀을 주사. 자, 첫 번째 구하는 것은 말씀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자신이 전하는 말은 지금 우리는 성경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 때는 성경 말씀이 아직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잖아요. 구약 말씀만 있단 말이에요. 자, 자기가 서신서가 다 성경 말씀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가 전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그것이 복음이 된단 말이에요. 자기의 말이 되면 능력이 없습니다. 똑같은 말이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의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 말씀의 능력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 않으면 사도 바울은 말씀을 어떻게 해요? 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 주시기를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나에게 말씀을 하나님 주시기를. 그 말씀을 주셔야 내가 말씀을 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저를 위해서 뭐 기도하실 때에 뭐 좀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말씀 달라, 말씀을 주십시오. 말씀 사역자의 말씀을 주십시오. 그렇게 저를 위해서 기도하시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뭐 다른 거 말고 다른 거 기도하지 마시고 말씀 주시기를 저에게 위해 기도하실 때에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담대하지 않습니까? 복음은 늘 전하는데 왜 자기가 이렇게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요청하느냐? 자, 지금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가는 곳마다 그 지역에 가면 어디에서 복음을 전합니까? 제일 먼저 가는 곳? 회당부터 갑니다. 회당. 회당에는 누가 있습니까? 유대인들이 있단 말이죠. 자, 회당에는 유대인들 있고 이방인들 있고 사도 바울이 왜 굳이 회당을 가느냐? 자기의 동족인 유대인들의 복음도 전하고 싶고 거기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반대로 회당에 가면 무슨 일을 합니까? 예, 지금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이 버글버글 하단 말이에요. 가는 곳마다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잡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도 사도 바울이 마음이 담대해서 뭘 증거하라고요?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아무리 담대한 사도 바울이지만 인간적으로 보면 약하단 말입니다. 성령님이 담대함 주시지 않으면요, 사도 바울이 담대하게 복음 못 전합니다. 방해꾼들이 있고 마귀의 역사가 있으니까 복음을 못 전하게 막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위해 기도하느냐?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해달라고 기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그냥 입으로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담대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이렇게 기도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은 결국 이 일 때문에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신을 사신이래, 사신. 자, 이 한마디로 대사입니다. 대사. 외교관. 자, 우리도 보면 외국에 가면 우리 한국 대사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대사. 자, 그런 역할이란 말입니다. 지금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누구냐? 하나님 나라의 대사다. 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 나라의 사신으로 세우셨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에는 마귀가 대적하기 때문에 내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나라의 대사입니다. 대사. 대사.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대사란 말입니다. 자, 이어서 21절 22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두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아멘. 지금 사도는 나의 사정을 이야기합니다. 나의 사정을 알리고자 했다. 사정, 자기 형편을 굳이 왜 알리려고 했을까? 자, 이 사정이라는 것은 뭐 내가 이렇게 감옥에서 고통받고 있고 힘들고 어렵고 이런 게 부족하고 이것에서 뭐 사람들이 알려서 도움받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사정은 이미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부분입니다. 자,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마귀의 대적이 있었다. 감옥 안에서도 내가 그런 가운데서 깨어 기도하고 있었다. 그리고 사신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것을, 그 사정을 에베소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알리고 싶어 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것을 알게 하려고 사랑을 받는 형제, 신뢰받는 형제죠. 누가 이것을 전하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신뢰받는, 사랑받는 이 형제의 일꾼인 두기고를 보낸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밖에서는요, 성도들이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 때문에 많이 걱정을 합니다. 아니, 사도 바울이라는 위대한 사도가 말이야 복음을 전하는데 감옥에 갇혔다.
그래서 이 감옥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뭐 걱정, 근심이 되지요. 자, 그런 가운데 또 이런 사도 바울의 대적들이 이런 기회를 노립니다. 저 사람 봐라, 감옥에 갇혀가지고 저렇게 밖에 힘 못 쓴다. 그러면서 이제 기회를 노려가지고 성도들을 미혹해 하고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감옥 안에서도 내가 사역이 막힌 게 아니다. 기도가 열려 있고 복음이 전해져 있고 열매가 있고 구원의 역사가 있고 간수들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하나님 나를 보냈고, 자, 이런 소식들을 교회에 알리고 성도에 알려서 어떻게 성도들이 힘을 내도록 하기 위해서 자기의 사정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진실한 형제요 일꾼인 두기고를 보냈습니다. 그곳에서 어떤 성령의 역사가 있는지, 어떤 복음의 역사가 있는지, 어떤 믿음의 역사가 있는지, 어떤 구원의 열매가 있는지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알렸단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도 이 어두운 세상을 볼 때에 그런 생각 안 듭니까? 아, 이 복음의 빛이 과연 전해질까? 이런 어두운 상황을 볼 때에 이 복음의 빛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고 있지 않는지, 흐려지고 있지 않는지, 연약한 마음은 생기고 있지 않는지, 내가 이런 어두운 세상 가운데 내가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산다고 해서 이 땅에 복음의 역사, 복음의 소망이 나타나겠나? 내가 이런 상황 속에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고 이 사람들이 믿을까? 지금 코로나 시대에 또 코로나 때문에 교회는 또 우리 이 사회에서 좀 이렇게 더 매장되는 분위기고, 또 이런 신뢰도가 많이 떨어지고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마음도 이렇게 커져가는데 과연 전도한다고 되겠느냐? 이런 혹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까? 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건질 영혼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전도자를 보내신다. 지금도 하나님이 일하신단 말이에요. 지금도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마귀에게 결박된 영혼들이 풀려나는 역사를 복음을 통해서 지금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뭘 요구하느냐? 이 믿음과 사명을 요구하신다. 담대한 마음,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역사를 신뢰하는 마음. 여러분도 이 믿음과 이 담대함 가지고 사명 잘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또한 이 곡성 땅 바라보면서 지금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사신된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곡성 땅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의 대사다, 사신이다. 그래서 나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알린다. 이 귀한 사명, 복된 사명 감당하시면서 주신 그 사명 안에 있는 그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마지막으로 23절, 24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축복을 하고 인사를 합니다. 자, 먼저 축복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우리의 사랑은 반드시 믿음을 겸한 사랑이 되어야 됩니다. 그냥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 보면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믿음에서 나오는 형제 사랑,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 새 계명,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 사랑을 실천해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 그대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어서 이 24절 말씀 인사를 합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정말 인상적인 인사 아닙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으라. 은혜가 있으라. 이렇게 축복하고 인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부흥은요, 이렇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교회 부흥은, 특히 교회 부흥은 누가 잘하고 못해서 뭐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이 은혜가 부어지느냐, 은혜가 부어지지 않느냐, 그 차이란 말이에요. 뭐 세상 일은 다를 것 같습니까? 똑같습니다, 여러분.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내가 열심히 하겠지요. 하지만 내가 열심히 하고 안 하고의 사업의 성공의 차이가 아니라 내 이 사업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느냐, 은혜를 붓지 않느냐, 이것 따라 좌우된다는 말입니다. 내 인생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물론 열심히 나름대로 노력해 살겠지요. 그렇다고 여러분 대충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선이 뭐냐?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야만 된다는 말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역의 교회를 세우실 때에 어떤 사람에게는 기도하는 은사를 부으셔가지고 이 부분으로 교회를 세우게도 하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물질의 은혜를 더하셔서 이것으로 교회를 세우게 수종들게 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각종 은사를 주셔서 이 은사를 통해서 교회에 헌신하고 섬기고 세워야 될 부분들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은혜, 주어진 은혜대로 각기 맡은 바 쓰임 받는 대로 그리스도의 몸 된 우리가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 그게 하나의 은혜가 부어져야 된다. 그래야만 교회의 부흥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교회 부흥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렇게 축복하고 있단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자, 우리가 좋을 때나 또 좋지 않을 때나 변함없이 주 예수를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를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가 뭡니까? 간섭이죠. 우리의 삶을 간섭하시, 붙드시는 그 풍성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 맺겠습니다.
자, 우리가 수요 예배를 통해서 이제 에베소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풍성함을 1장에서 앞에서 배웁니다. 구원의 풍성함입니다. 자, 그리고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몸된 예수님 몸인 성도, 예수님 교회는 우리가 예수님 교회의 머리 되시죠. 우리는 몸입니다. 자, 몸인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교회를 함께 세워가야 될지를 말씀을 통해서 적용해보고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전투. 자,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기도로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쳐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의 대사, 늘 기억하셔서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대표자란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대표자. 복음의 사명, 생명의 복된 사명 더욱더 잘 수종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을 모시고 주신 은사와 능력 따라 은혜 따라서 몸된 교회를 더욱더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로 세워나가는 일에 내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고 힘과 뜻과 생명을 다해서 헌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더욱더 확장되고 더욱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 받으심으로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영혼들이 마귀의 결박으로부터 풀려나서 살아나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말씀을